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6회차에서는 언어기능 키움 활동으로 언어 사용 및 표현 능력 향상을 시키는 그런 여러 가지 레크 게임 활동을 하겠습니다. 자, 보통 알츠하이머 치매인 경우는 기억력과 언어 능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예를 들면 경치 좋은 해변에 갔는데 모래성이 있어요. 바람이 휘 불면 어디부터 모래가 가장 빨리 사라질까요? 네, 여기 맨 꼭대기죠. 이게 모래가 제일 먼저 사라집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기억도 가장 최근 기억부터 기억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깜빡깜빡하고 말이 단어가 생각 안 날 때 거의가 우리가 거시기로 다 통하잖아요. 네, 그래서 뇌도 운동을 해야 합니다. 뇌 운동이라면 흔히 머리를 써야 하는 바둑이나 장기 등 뭐 그런 놀이, 뭐 계산하고 암기하는 것들을 떠올리는데, 자, 뇌 건강 운동법은 신체 움직임을 통해서 뇌를 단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체 움직임은 신체 세포망의 생성을 유도하기 때문에 뇌 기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고 또 따라서 신체 움직임을 통해서도 지적 훈련이 된다는 말입니다. 자, 우리 그런 의미에서 자, 손으로 하는 신체 운동, 뇌 운동 하겠습니다. 자, 주먹 쥐고 엄지 펴면 최고예요. 한 번 더. 주먹 쥐고 엄지 펴면 최고예요. 주먹 쥐고 검지 펴면 1등이에요. 주먹 쥐고 엄지 펴고 검지 펴고 소지 펴면 사랑해요. 주먹 쥐고 엄지 펴고 검지 펴고 소지 펴고 다 펴면 만세! 아유, 잘하셨어요. 자, 어르신들과 이게 손가락 소근육 운동으로 뇌 운동을 하는 거니까 수시로 자주 하십시오. 자, 사오정이 길을 가다가 깊은 웅덩이에 빠졌어요. 살려주세요. 사오정 살려주세요. 이러는데 이때 마침 누가 지나가셨냐? 당연히 스님이 지나가시게 되죠. 네, 스님께서 이 소리를 듣고 사오정을 구해줬어요. 그랬더니 사오정이 감동하고 너무 고마워서 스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까요? 그랬더니 스님께서 괜찮습니다. 다 부처님의 자비인걸요. 그래요. 그래도 사오정은 그 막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막 우깁니다. 꼭꼭꼭꼭 은혜를 갚게 해주세요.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스님이 뜻이 중이 그러시다면 부처님께 공양미 300석을 바치십시오. 그랬더니 사오정이 예, 그러겠습니다 하고 갔어요. 다음날 법당에 갔는데 스님이 깜짝 놀란 거예요. 왜?
법당에 고양이 300마리가 바글바글 우글우글 하는 거 있죠. 네, 공양미 300석이 그냥 고양이 300마리가 돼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듣기도 잘해야겠고 발음도 잘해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어르신과 함께 발음 연습하겠습니다 하고 들어가면 되겠죠. 자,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이렇게 할 텐데요. 이걸 너무 길게 한꺼번에 하면 기억이 안 나시니까 두 자씩 갑시다. 자, 선생님이 먼저 가갸, 어르신 가갸, 선생님이 거겨, 거겨, 고교, 고교, 구규, 구규, 그기, 그기, 그 나도 나냐, 나냐, 너녀, 너녀, 노녀, 노녀, 느뉴, 느뉴, 느니, 느니. 그 다음 다, 다랴, 다랴, 더뎌, 더뎌, 노녀, 도뎌, 도뎌, 두듀, 두주, 드디, 드디. 뭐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하루까지 가는 거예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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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허, 혀, 호, 효, 후, 휴, 흐, 히. 네, 이렇게 하는 동안 혀 운동, 또 입술 운동, 뭐 턱 운동, 카, 캬, 커, 켜는 또 턱 운동이 들어가죠. 이게 한꺼번에 됩니다. 네, 그러면서 발음이 하시기에 혀 운동이 돼서 훨씬 말씀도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되시겠죠. 저희 할머니는 선풍기라는 말을 못 외우고 돌아가셨어요. 어떻게 매일 풍선기라고 하셨거든요. 저보고 맨날 갑시가 풍선기 갖고 오니라 풍선기. 그래서 갑수기도 아니에요. 갑식이에요. 저는 끝까지 갑식이로서 풍선기 갖다 드렸어요. 네, 뇌를 활성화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뇌를 자극하는 건데요. 이 혀운동은 발음도 교정되어서 말씀하실 때 어르신들에게 큰 도움이 되시니까 이걸 수시로 하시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에게도 이렇게 하시자고 약속을 하시는 걸로 마치시면 되겠죠. 네, 언어력 키움 활동은 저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선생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